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한우 소고기 1kg 가지고 불고기 양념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고기는 정육점에서 이렇게 밑에 하나하나 비닐을 깔아달라고 하면은 다 해주거든요. 먹을 만큼만 사용하고 냉동 보관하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비닐 겹겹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면 훨씬 편리합니다. 이렇게 무치기 좋도록 다 이렇게 빼내주세요. 한우 소불고기 1kg입니다. 불고기에 들어갈 야채입니다. 양파 큰 거 하나 있으면 됩니다. 작은 거라서 저는 2개 준비했고요. 새송이 하나하고 당근 대파하고 양파즙 하나 있으면 되겠습니다. 양파즙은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셔도 됩니다. 들어갈 양념입니다. 올리고당, 진간장, 참기름, 통깨, 후추, 마늘, 생강, 맛술 있으면 되겠습니다. 진간장 5스푼 넣어줄게요. 올리고당도 3스푼만 듬뿍 해서 먼저 넣어줍니다. 맛술 3스푼 넣어줄게요. 천연 단맛을 위해서 양파즙 한 50ml 들어갑니다. 마늘 큰 2스푼 넣어주세요. 생강 1티스푼입니다. 후추 적당량 넣어주세요. 참기름 듬뿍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묻혀서 밑간 해줍니다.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양파 썰어줍니다. 당근 작은 거 한 개 반달 썰게 해줍니다. 당근 썰은 거 넣어줄게요. 새송이버섯 한 개 썰어줍니다. 버섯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대파 한 뿌리 어서 썰게 해주세요. 대파 한 뿌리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여기 진간장 2스푼만 넣어줍니다. 올리고당 1스푼만 더 첨가해주세요. 고기하고 섞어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
이렇게 해서 드실 만큼 소분해서 드시고 볶아서 드실 때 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면 그때 올리고당이나 간장 추가하시면 됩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야채 듬뿍 들은 소불고기 양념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